안녕하세요. 효창 푸르지오 경로당 오면 어르신들이 항상 보면 편안하고 아주 다정다감해 보이거든요. 뭔가 특별한 예.
사촌이에요. 여기 다 다닥다닥 살잖아요.
저거니까 뭐 서로가 대화를 하고 그러니까 좋아서 오는 거지.
이웃 사촌이라 금방 친했어.
뭐 식구들 갖고 그냥 뭐 저 자매분들 이렇게 언니 동생 <laughs> 만나서 얘기하셔갖고 훨씬 더 다정다감해 보이시거든요.
우리가 그러고 잘 살아요. 잘, 잘 살아.
이렇게 보면은 생일 파티도 하고 또 간식도 하시고 또
예.
여기는 생일 파티
야- 야유회도 가시고 그러는데
너무 너무 간식을 많이 사다 배가 터지겠어.
여기도 야외를 두 번 가서.
간식을 많이 줘.
엄청나게 먹어요. 그리고 저녁에는 집에 가서 밥 안 먹고 그냥 가요. 많이 먹으니까 여기서.
그 준비도 따로 하시는 거예요? 아니면은
여기서 이제 회장 총무님이 막 사다가
총무가 그렇게 사와. 총무.
그 매일
예.
아이, 어쩌다 어쩌다.
오후에 매일 드시는 건?
이제 바나나 같은 것도 그냥 많이 사다가 많이 먹으라고 내놔버려 그냥.
하나씩 막 두 개, 세 개씩 그냥.
하나씩 먹으라고 안 하고.
그러니까 이렇게 그래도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더 저 건강하시고 아주 화색도 좋으신 것 같아요.
어, 여기 여기
<laughs>
감사합니다.
형님 뭐 아우들 다 건강해요.
최근에 저기 담양 옥주건인가 갔다 오셨잖아요.
예.
그 갔다 오신 분이 어- 재미있거나 뭐 어떤 에피소드 같은 게 있으면 좀 말씀해 주시죠.
아주 재미있었죠. 그 명소를 찾아가니까 명소.
어디 어디 간 거 좋은 데 갔다 온 거 말씀하세요.
그 대나무 있는데.
저는 다리가 못 갔어요.
아, 말을 못 옮기지. 그 대나무가 엄청 많더만 광양이 그
뭐 거기 가셔갖고 맛있는 거 어떤 거 먹으셨어요?
맛있는 건 이제 특별한 데로 다니면서 총무가 시키죠. 아래는 게.
떡갈비.
예.
떡갈비, 장어.
어. 어쨌든 노인정이 제일로 재밌어요. 집에는 혼자 있잖아요. 이게 여기 와야 신이 나고 형님도 부르고 또 형님 저그 형님도 부르고. <laughs>
그 제일 왕언니 있잖아요. 그때 그때 보니까 뭐 집에서 맛있는 것도 만들어서 갖고 오시고 그랬는데 요, 요새도 걔 갖고 오세요?
그게 형님이지. 응.
지금은 안 갖고 와. 힘들어서 못 오고.
저 주방에도 이제
둘째 형님.
예, 둘째 형님. 네, 예.
왕언니, 둘째 언니, 셋째 언니는 어느 분이세요?
여기도 형님이라고 해요. 여기도. 어.
나요.
<laughs> 그 셋째 언니 보시니까 뭐, 뭐 특별히 하시는 게 해주시는 게 있어요?
망고가 참 맛있다.
난 없어요. 할 거.
아이 길러놨던 망고
하기 전에 다 하는데.
그래갖고는 다 비슷해.
이만한 게 두 개에 오천 원이더만.
그 밑으로는 다 그냥 뭐 팔십오 세, 팔십육 세, 칠 세,
그러게 무슨 나는 이게 맛있나 하고 쳐보고 그냥 놓고.
팔십 대야, 팔십 대.
팔십 세, 팔십구 살 다 똑같아요.
이빨 없는 사람 먹기 좋아.
예. 여 형님은 이도 좋고 귀도 안 자시고, 우리는 귀도 먹었어요.
누가 먹으래?
아, 큰 게 말이요.
자랑이야?
어.
그 제일 연장자시고 지금 보면 저 오늘 다 이쁘게 하고 오셨고 근데 아직 건강해 보세요. 이게 평소
멋쟁이 형님이에요.
다리가 많이 아파, 제가.
평소 건강 관리는 어떻게 하세요?
하나가 좋기도 그러면 또
그러니까 식사는 꼭 규칙적으로 아침에 하시고
네, 아침에 꼭 먹어요.
윤석열이 그래갖고 또 오늘 된 사람은 또 좋아지고.
그다음에 점심은 여기 경로당 와서 드시고 그 저녁은 이제 뭐
그 마누라 본게 너는 좋겠다.
저녁은 여기서 간식 많이 주니까 먹고
너는 좋겠다.
먹고
그냥 자는 거야.
내가 몇 번 그 소리 했네.
그리고 이제는 조금씩 먹어야지. 안 먹고 자면은 또 자다 깨면 잠이 안 오더라.
그러네요, 그래요.
밥이 적어도만.
맞아.
그러니까 저녁에 식사 조금 하셔야 돼.
예.
요 노래방 그것도 있잖아요. 그러면 노래 교실은 안 해요?
와요.
아, 일, 일주일에 한 번?
와, 와서. 예.
어,
그래가지고 재밌게 해줘.
일주일에 두 번 온 것 같은데 두 번
그 여자가 아주 재밌어.
두 번, 두 번.
오지 않아?
응.
두 사람이야, 두 사람이 두 번.
일주일에 두 번 와요.
아, 두 사람이에요?
한 앞에 두 번씩.
어,
그, 그 오는 사람들도 되게 재밌더라고요.
아, 그래요.
둘이 다. 어. 많이 웃기고 우리들을.
그러면, 그럼 어느 분이 노래 제일 잘해요? 가수분이 어느 분이세요?
다 못해요, 나이들이.
아니, 둘이 다 다 잘해.
노래 선생이 와서 가르쳐줘요.
가르쳐준다고 되냐?
안 돼.
아니,
아, 그래도 원래 잘하시는 분은 또 잘하는.
화투 치고 노는, 아니, 그것도 뭐 노는 거지, 이렇게.
나이 먹어도 노래 잘하는 사람 참 잘하더만 우리네도
잘하신 분이 또 둘째 형님.
아, 둘째, 둘째, 둘째 형님이 제일 노래 잘하세요?
여기는 노래 잘하는 사람이 없어.
이 양반 잘해. 춤도 잘 추고 노래도 잘해.
아이고, 목소리 짧게는 하지, 목소리.
춤 잘 춘다. 아유, 노래소리, 노래소리 나오면 가만히 있질
형님도 춤 잘 춰.
아, 노래 안 하시고 그냥 저 춤, 춤 잘 추세요?
못하던데.
노래는 이제 못 하니까 안 하고 춤춰, 춤.
아이, 춤추다 넘어지면 큰일 나요. 못 추게, 우리가.
그 신나는 노래 불러드리면 안 되겠네, 그러면.
어, 신나는 노래 부르면 괜히 막 흔들고 그러죠.
아, 다음에 제가 와서 한번 저 노래 교실 할 때 와서 신나는 노래 한번 불러드릴까요? <laughs>
너무 웃으면 간그라져요, 그냥.
지금 노래 좀 하셔.
지금요? 노래 한마디 불러드리고 가야
네, 하세요.